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백사십삼 평입니다. 건물은 주택 약 이십이 평과 주택 약 십이 평, 축사 약 십 평이 있고요. 임장 영상 이쯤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육백 미터 정도 이동했고요. 도로의 폭은 전체적으로 삼 미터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진입하면 이 집이고요. 마을 거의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는 약 백사십삼 평 정도 되고요. 앞쪽으로 텃밭 공간이 있죠. 마당은 전체적으로 흙바닥이고요. 건물은 주택 약 이십이 평과 옆쪽으로 주택 약 십이 평, 그리고 축사 약 열 평이 있습니다. 옆쪽에 있는 축사와 주택은 허름해 보이죠? 창고 용도로 그냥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주택 앞쪽으로 널찍하게 목재 데크와 그 위로 비가림 차양이 설치되어 있고 평상도 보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내부 구조는 방 두 개와 주방 겸 거실, 화장실 하나가 있고요. 사진으로 보더라도 깔끔해 보이죠? 전체적으로 수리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당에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위에 높은 산이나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햇살 가득한 양지 바른 곳이고요. 뒤쪽으로도 돌아가 보겠습니다. 마당과 뒷땅과 고저차는 이 미터 정도 나고요. 기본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소재지와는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오늘 물건은 귀농인 보금자리 주택입니다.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 임대하는 주택인데요. 월세 삼십만 원을 지자체에서 백 퍼센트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보증금 백만 원만 있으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 보증금은 나가실 때 돌려주는 거죠. 주택의 뒤쪽 모습, 판넬 구조로 되어 있는 보일러실이 있고 지붕 마감은 아스팔트 싱글입니다.
마을과는 조금 떨어져 있어서 독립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의 마을 끝집입니다. 이 정도면 한번 돈 없이도 살아볼 만하죠. 여기까지 보시고 오늘 물건에 관심 있는 분은 지금부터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아빠, 나 저번에 갔던 가족여행 사진 좀 공유해줘.
아이고, 용량이 부족해서 싹 다 지웠지. 용량 걱정 없이 저장할 곳 없나? 너희는 어떻게 해?
우리는 테라박스 쓰지.
사진이나 영상을 빠르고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고 보안까지 완벽해서 진짜 없으면 못 살아.
또 다른 혜택은 아래 교환코드로 천이십사 기가 저장 공간을 무료로 더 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테라박스를 다운로드 받아 혜택을 받아보세요.
경석이 삼촌, 인터넷 어디서 바꿔요?
인터넷 가입할 땐 비교원.
삼 년마다 신규 가입 시 최대 백팔만 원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인터넷TV 사십팔만 원, 휴대폰 통신 변경 삼십만 원, 정수기 렌탈 삼십만 원 최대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현금 상품 대신 삼성티비 오십오 인치로도 무료 증정 가능합니다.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보세요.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또는 밤 열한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문경시에서 운영하는 귀농인 보금자리 주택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문경시청이 있고 밑으로 상주시, 우측으로 예천군, 위로는 월악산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문경시청과 직선거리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기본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사무소 면소재지는 여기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나지막한 임야와 농경지, 농가주택들이 주를 이루는 순수 농촌지대고요. 진입도로는 여기 이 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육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 여기 이 차선 도로에서도 포장도를 따라서 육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됩니다. 진입로는 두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백사십삼 평입니다. 주택은 여기에 앉혀져 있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서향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에 있는 건물은 축사는 아닙니다.
임대 기간은 일 년, 임대료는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인데요. 이 삼십만 원은 지자체에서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보증금 백만 원만 내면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문경시 귀농귀촌 정보센터를 검색하시면 문경시의 귀농귀촌 정보센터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를 클릭하면 현재 귀농인 보금자리 스물두 채 운영 중에 있고요. 귀농인 보금자리 카테고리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쭉 내려보면 빈집이라고 나와 있는 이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 대상은 도시에서 일 년 이상 거주자 오셔서 전입이 가능해야 되고요. 보증금은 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칠십 세 이하라고 나와 있고요. 입주자 선정 우선 대상자는 귀농, 영농, 온 오프라인 교육 팔십 시간 이상 이수한 자, 문경시의 읍면 지역의 주택 신축, 농지 구입이나 임대가 확정인 자, 문경시 스마트 표고버섯 재배 단지 내 하우스 임대한 자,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 참가 경험이 있는 자, 지역은 상관없고요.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 우선 대상자가 된다는 것이고요. 여기서 귀농, 영농, 온라인 교육 팔십 시간은 네이버의 농업교육 포털을 검색하시면 농업교육 포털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를 클릭하면 농업교육 포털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서 신청하셔서 온라인으로 팔십 시간 교육 이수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땅지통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서 쭉 내려보면 귀농귀촌 정보 홍보란에 그린대로 귀농귀촌 포털과 문경시 귀농귀촌 정보센터 그리고 농업교육 포털 사이트 등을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육십만 명이 선택한 인터넷 비교원은 현금 사은품 누적 구백팔십삼억 이상이며 서울보증보험에 팔억 이상 보험 가입된 국내 유일한 이십삼 년 동안 검증된 안전한 법인 회사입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건희 권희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김둘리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